자, 갑시다. 마, 마하볼. 마하볼. 어? 못 가네 여기는? 참. 저 X자 금지구역인가 보다. 쏘리 쏘리. 분명히 이 소리는 서브 퀘스트 같은 소리인데.
いやー、それにしても頑固ですね、山野井のじじいは。
야마노이인가?
自分の物件なんてもうほとんど残ってない状態なのに、あれだけ圧力かけられてもまだ抗うとは。
まったくだ。しかし今回は体にみっちり教え込んでやったからな。いい加減次は落ちるだろう。
山野井さえいなくなれば、あのエリア一帯は娯楽王とまで呼ばれている設楽さんのものになったも同然ですからね。
오라광? 이거 재밌겠다.
<laughs> まあそうなるな。これでファイブビリオネアの他の連中にも。
야, 저 표범 호피 바지 봐봐.
おっと。
씨.
てめえ、何つったってやがる。
まあまあいいじゃねえか。俺は今日はもう人を殴る気分じゃねえんだ。さっき殴り 疲れちまったから な。
아, 그래요? 아, 빨리 돈 좀 벌고 싶어요.
それに、俺って器が広いか らよ。
물장사인가 그게 그렇게 재밌다는데 물장사 한번 해보고 싶다.
見逃してやるよ兄ちゃん。金持ち喧嘩せずって言うしな。怖い顔した兄ちゃんだな。じゃあな。もう二度と俺の前に立つんじゃねえぞ。
は、はい。
뭐지? 야마노이한테 얼른 가봐야겠다. 아, 마지막요? 그럼 아직도 멀었네. 마지막 가려면 아직 한참 멀었는데. 어, 맞았다.
山野井さん。
맞았나 보다.
おい、しっかりしろ。
桐生さん、お願いしていた仕事は片付きましたか？
あ、ああ。そんなことより大丈夫か。病院へ行くか。
いえ、大丈夫です。杉田ビルまでよろしいですか？
근데 그렇게 부자 같지 않은데 저런 행색에 그러니까 이, 얘네들 주인공 두 명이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하나씩 특색을 갖고 있네요. 키류는 부동산, 마지마는 물장사. 근데 부동산은 누가 재미없다고 하던데.
すみま せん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占有屋の件も無事片付けてくれたみたいで。
いや、それは別に構わん。それより大丈夫なのか。
ええ、おかげさまで。大した傷じゃないですよ。 <laughs> あいてててて。
しかし、一体どうしたというんだ。
実は、うちを潰そうとしている連中がいましてね。そいつらの要求を断り続けていたら、やられちゃって。
あんたを潰そうとしている連中？もしかして、娯楽王とかなんとかいう奴らか。
え、桐生さん、どうしてそれを？
さっき、向かう途中で絡まれてな。山の家を消すだの殴っただの、物騒なことを言っていたから、もしやと思ったんだ。
そうですか。
一体何なんだ、あの娯楽王ってのは。
娯楽王。パチンコ経営をはじめとした娯楽産業で成り上がった億万長者です。
아, 이래서 땅 따먹기가 열리는구나.
ファイブビリオネアの一人と言われています。
ファイブビリオネア？
아, 그래요?
今、神室町で最も多くの金を動かしていると言われるごにんの億万長者の総称です。
<laughs> 음흠, 재밌겠는데?
娯楽王の他にも、風俗王、電脳王、賭博王、芸能王と呼ばれる億万長者たちが、神室町の物件に次々と手をつけ始めているんです。
유흥왕, 전내왕, 도박왕. 대단하다.
その圧倒的な資金力と、金をばらまいて従えた悪い連中たちを使った圧力と暴力でね。
そんな奴らがいたのか。知らなかった。
彼らごにんは、神室町をいつつのエリアに分け、それぞれを自分のものにしようとしています。うちに目をつけている娯楽王は、その中の一つであるこの天下一通りエリアを手に入れようとしているというわけです。私も多少ですが、この辺りの有力な物件を所有していますから、娯楽王はそれを狙って私を。
なるほどな。奴らの狙いはあんた自身ではなく、あんたの所有する物件ということか。しかし、なぜ連中はそんなに物件を欲しがるんだ。
つまるところ、金儲けです。マネーゲームを楽しむためですよ。
現在の異常なまでの景気で、物件や土地は転がせば転がすだけ金が儲かる。まさに、うちでの小槌です。東洋一の歓楽街、神室町の物件は特にね。彼らはゲームで大いに力を発揮してくれる、そんな優秀な駒を何としても手に入れたい。
物件を駒扱いか。だがその駒には、懸命に働いている奴らや、平和に暮らしている奴らがいるわけだろ
もちろん。だが、彼らは自分たちの儲けばかりを考えて、そこで生きる人々や神室町という町のことを一切考えていない。彼らのマネーゲームに巻き込まれて、悲惨な目に遭っている人たちがすでに大勢いる。私は何とかしてそれを食い止めたい。この異常な景気で、日本は豊かになったように見える。だがいつかはこの景気の波にも終わりが来ると私は思っている。その時、神室町はこのままマネーゲームで引っかき回され続ければ、雑草一本生えない荒れ地になってしまいかねない。
う。うん。
私も長くこの町と共に生きてきた男。神室町が大好きだ。だから、この町をそんなことにはさせたくない。そのために抗ってきたんですが、さすがにこの老体には荷が重すぎたようだ。もう限界ですかな。
そう言わずに、もう少し頑張れないのか。そんな奴らの金遊びのために神室町を荒らされるなんて、たまったもんじゃないぜ。
もちろん、私も神室町をあいつらから奪い返して、昔の健全な状態に戻したいという思いはある。だが、ファイブビリオネアには膨大な金があるし、暴力に訴えかけることもできる。この老体には、それがない。
くそ。なんとかならんもんなのか。
<laughs>
ん？
一つだけ方法があります。
なんだ、それは。
桐生さん、あなただ。
何？
あなたには奴らに対抗できる腕力も、悪い奴らを許さない正義感も、揉め事を解決する力もある。占有屋の件も、私が手に負えなかったところをあなたはすぐに解決してくれた。
そんなあなたがこの事務所を継いでくれれば、もしかしたら彼らに一矢報いることができるかもしれない。
何言ってんだ。買いかぶりすぎだ。俺には経営能力もなければ経験もない。
誰でも最初はそうです。難しく考えないでいい。私もあなたにお願いする以上、できる限りの協力はさせてもらうつもりです。ご安心を。それに、この任務は、不動産のいろはを学ぶ上でもきっといい経験になると思いますよ。別に失敗しても構いません。どうせ遅かれ早かれ、このままいけばこの事務所は潰れてしまう運命だ。
しかし、別に俺じゃなくても、他に適任そうな奴がいるんじゃないか？
なかなか桐生さんほどの男はいないと思うがね。それに、私はあなたを信頼しているんですよ。あなたが思っている以上にね。
말이 너무 많아. 아우.
なぜだ？
<laughs>
桐生さん、あなた、風間慎太郎という男を知っているね。
카자마 신타로가 누구였지?
あなたは風間さんが経営する施設の出だそうですね。
아, 어르신.
つまり、彼はあなたにとって育ての親だ。そして、堂島組の若衆として杯を受けた今も、その恩を忘れず、風間慎太郎を親として慕い続けている。
あんた、一体どうしてそれを。
誰か信頼できる人間はいないかと探す私に、あなたを推薦してくれたんですよ。立花さんが。
立花か。
ええ。くれぐれも内密にと念を押された上で、あなたのことをいろいろと話してくれました。
ということはつまり、さっきの話は全部、立花も承知の上ってことか。
ええ。立花さんも、あなたがこの仕事を継ぐにふさわしい人物だと思っているんでしょ
あんた、風間のおやっさんのことを知っているような口ぶりだが、どういう関係なんだ？
う。 <laughs> 昔、ちょっとね、詳しくは言えないが、一つだけ言えるとしたら、風間さんは、私がこの世で最も信頼している男だということです。そんな風間さんを慕う、昔の彼にそっくりのギラギラとしたしかし綺麗な目をしている男になら、私の全てを託してみてもいいかなと思いましてね。
うん。
お願いできませんか、桐生さん。今の神室町にはあなたのような男が必要なんです。
わかった。そこまで言うなら、勉強のつもりでやらせてもらおう。ただ、失敗しても恨みっこなしだぜ。
もちろん、一つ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よ、桐生さん。
비서? 귀여운 애니카? 현대, 현대야? 왜 애니카가 나와? 어, 물, 잠깐 물 좀, 아우, 물, 잠시 거리에서 놀다 가라는 건데? 뭐하지? 이럴 때 돈은 이천사백만 있고, 소지품, 귀중품, 응? 뭘 갈까? 서브 퀘스트나 좀 도와볼까? 좀 재밌는 서브 퀘스트. 뭐 사람 있나 본데? 요 안에인가? 못 들어가네? 요 안에인가? 아, 아, 이 사람이다. 아.
Hey, bye.
내 기술 바울, 가, 배울 가온 오케이? <laughs>
Yes.
근성? Spirit? Spirit fire? 파워 근성 반격을 습득했다? 오, 뭐야.
Yes.
보이라면 금방 사용할 수 있다. 어, 누가 왔다.
Hey.
Japanese 불량배. <laughs>
ん？
아, 킬러.
ああ。
방금 뭘 배웠다고 그냥 파워, 그냥 입으로만 파워 근성 해놓고 수수께끼 암살자? 힘을 모아 반격한다? 어떻게 힘을 모아? 아, 공격 당한 상태에서 미음. 아, 길게 누르라는데? 아, 이게 반격이야? 아, 길게 눌러야 돼. 아, 이렇게. 아, 아, 실수. 어디야? 어. 잡아야겠다, 얘. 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머리채. 머리 대. 아유야. 아유, 자전거 잡아. 아유, 싸움이 갈수록 힘들어지지? 뭔가 딱딱 끊어지는 느낌? 연계가 안 되고.
おい。
No. Oh.
일단 기술 하나 습, 습득했고, 이거 뭐야, 이게? 아, 자판기인데. 일단,
急いでるんです。
뭐지? 불량배다. 에너지 없는데 큰일났다. 양아치.
目障り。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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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한방감들이 그냥. 스태미나 넥스? 잘됐다. 마침 에너지도 없었는데. 하나 마셔보고. 좀 괜찮은 서브 퀘스트 없나? 음흠. 뭐, 왜 삐삐가 왔지? 삐삐. 스키타 빌딩의 청소가 끝났다. 와도 돼? 가봐야겠네. 여긴가?
桐生さん。
응? 이 여자?
ん？
秘書のマリナです。
마리나? 아주 낯익은 얼굴인데. <laughs> 아주 낯이 익어. <laughs> 이 남자들은 다 아는 얼굴 같은데. 어디서 뵀더라. <laughs> 많이 뵌 얼굴인데. 저 눈 밑에 점 많이 낯익어.
ああ。
스키타 빌딩의 사무실을 아지트로 사용할 수 있다. 아지트는 수입의 거점이 되는 중요한 장소이며 스토리 진행에 따라 아지트의 전화에 접촉하면 주인공을 전환할, 전환할 수 있고 다운로드 콘텐츠를 설치한 경우면 복장을 변경할 수도 있다. 경영 방법? 어디 한번 들어봅시다.
ああ。
어우, 어렵다. 카무로초 머니 아일랜드. 카무로초 머니 아일랜드에서는 카무로초의 부동산 물건을 구입, 운용하고 자금을 모아 five billionaire를 쓰러뜨려야 합니다. 그 뭐 오라간 뭐 전격왕 그런 사람이 five billionaire랬죠? 유흥왕 막 이런 사람들. 카무로초 머니 아일랜드와 관련된 모든 조작은 키류의 사무실에 있는 테이블에서 가능하며 다만 일시정지 메뉴 내의 수입에서 상황을 언제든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무실에서 할 수 있는 일. 사무실의 메뉴에서는 아래같이 조작이 가능합니다. 각 area의 이익 회수 개시, 각 둘째, 각 area의 이익금 자금 회수, 셋째, 각 area의 인원 배치, 넷째, 각 점포의 어드바이저 파견. 각 area와 점포 위의 조작을 반복하면 매우 큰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익 회수, 자금 회수, 인원 배치, 어드바이저 파견. 잘 모르겠는데 말로만 들어선. 각 area의 이익 회수 개시, 머니 아일랜드 관리를 선택해 세모를 입력해 이익 회수 확인 화면이 표시되면 매니저와 가드맨을 설치한, 배치한 경우에는 지급해야 할 급여가 표시되므로 확인한 후 L을 설치, L을 확인하세요. L을 선택하세요. 자금 회수. 이익 회수를 개시한 후 일정 시간 동안 게이지가 쌓이면 예상 이익에 경기가 가미되어 금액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단 이익 회수까지 과정이 늘 쉬운 건 아닙니다. 이익 회수 게이지 증가 중 발생하는 트러블 이벤트와 이익 회수 시 발생하는 머니 배틀에 주의하세요. 트러블 이벤트. 이익 회수하는 area에서 트러블이 발생하면 게이지 상승이 멈추는데 트러블 발생이 확인했다면 문제를 일으키는 무리를 찾아내 격파하세요. 머니 배틀. 이익을 회수했을 때 파이브 billionaire가 머니 배틀을 걸어올 때가 있습니다. 상대가 투입한 금액에 따라 에리, 에리, area 담당 매니저가 응전하지만 매니저의 체력이 바닥나면 점포를 뺏기고 맙니다. 이응 버튼으로 자금을 투입하면 매니저의, 매니저를 회복시킬 수 있으므로 점포를 빼앗기지 않도록 응전하세요. 각 area, area의 인원 배치. 매니저 한 개의 area당 한 명의 매니저를 배치할 수 있습니다. 매니저의 능력은 아래와 같습니다. 머니 배틀력 별 하나? 머니 배틀 할 때 체력 배치만 해놓으면 체력이 회복되지 않으므로 자주 교대하세요. 경기 영향력. 매니저가 경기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수치가 높을수록 호경기입니다. 일 회 회수 시마다 오른쪽으로 진행하며 오 회 이후엔 맨 오른쪽으로 수치가 고, 고정됩니다. 각 area의 인원맨, 가드맨, 매니저와 마찬가지로 area에 가드맨을 배치할 수 있습니다. 가드맨의 능력은 아래와 같은, 같습니다. 트러블 해결력, 트러블 이벤트가 발생할 때 대응 레벨이 높을수록 트러블을 자동으로 해결해, 해결해줄 확률이 올라가고 치안 영향력, 담당 area의 문제의 발생률에 영향을 주고 수치가 낮을수록 발생률이 올라갑니다. 일 회 회수 시마다 오른쪽으로 진행하며 오 회 이후에는 맨 오른쪽으로 수치가 고정됩니다. 점포의 어드바이저 파견, 소유한 점포의 어드바이저를 파견해 점포의 랭크를 올릴 수 있습니다. 파견할 점포를 선택 후 어드바이저를 고른 다음 주면 점포가 성장합니다. 어드바이저에는 각각 능력 랭크와 궁합이 맞는 영업 형태가 있으므로 적합한 어드바이저를 선택하십시오. 어렵다. 말로만 들어서는 모르겠다.
이익회수 개시. 사무실의 테이블에서 카무로초 머니 아일랜드 메뉴를 열고 머니 아일랜드 관리에서 오라강 area를 선택한 후 세모로 회수 지시를 내리세요. 조작 방법과 규칙은 설명 메뉴의 도움말에서 언제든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하여튼간 이 회수하라는 게 그냥 오라강 땅에 가서 그냥 돈 걷어오라 그건 것 같은데? 준비 단계? 어디 한번 해봅시다. 어떻게 하는겨? 오이씨, 뭐 눌려야지 뭘 해먹지? 오, 아, 어떻게 하는겨? 아, 요렇게. 머니 아일랜드 오라광 area 점유율 오 퍼센트. 회수 시작. 어떻게 하는 거야? 삼십구만 엔? 어떻게 하는 거지? 어, 어떻게 하는 거야? 위와 같이 관리와 운영을 시작합니까? 어, 매니저를 배치 안 했는데? 아, 저쪽, 저쪽 지역. 아, 매니저랑 가드맨은 어떻게 투입해야 되지? 매니저랑 어드바이저가 있는데? 아, 이, 아, 이, <laughs> 아, 그래요? 아, 여기서 일단 회, 회수 시작을 해야 되나요? 일단 어드바이저부터 넣어야 되나? 급여, 급여가 얘는 좀 싸네. 여자 쪽을 먼저 넣을까?
ランクアップだ。
뭐야? 아, 여기다 이게 메인을 누르, 아, 어드바이저 먼저 넣고, 그 다음에 이제 매니저랑 가드맨을 넣는 거구나. 어디 보자. 별 두 개. 별 두 개를 써야지, 당연히.
お前に任せた。
매니저, 가드맨, 경, 경호원, 그런 건가? 두 명밖에 없네요. 영인애를 하는 게 낫지.
頼んだ。
ぜ。
자, 회수 시작해볼까?
じゃりンじゃりン稼ぐぜ。
이렇게 하는 거 맞나 모르겠네요. 된 건가 이제? 된 거겠죠? 어허. 간단하네. 이제 나 그럼 놀고 오면 되나? 오, 돈 준대. 아, 그래요? 아, 서브 퀘스트 하면은 그런 거 주나봐요. 매니저랑 가드맨을.
ええ。
스키야키 무라나? 무라카나? 무라나카? 텐카이치 거리. 스키야키 무라카나, 무라나카. 오. 일단 바로 뭐가 왔네요. 일단 나가서 스키야키 쪽에 뭐 또 건물을 하나 사라고 하는 것 같은데. 자, 잠깐만요. 야, 진짜 시간 빨리 가네.